민간인 및 야당 인사 통신사찰 피해 접수센터를 열기로 했습니다. 신고센터 운영 기간은 오늘 9일부터 23일까지 15일 동안입니다. 그리고 신고 방식은 옆에 보시는 것처럼 1577-8552번으로 전화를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인터넷 접수도 가능합니다. 그게 아니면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사 3층에 검찰 독재 정치 탄압 대책위가 있으니 그곳에서 방문 접수하셔도 되겠습니다. 꼭 1577-8552번 전화번호 꼭 기억하셨다가 통신조회를 당한 문자를 받으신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민주당 당원이든 아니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든 이 접수센터로 신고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리겠습니다. 이런 무차별적인 통신 사찰은 여당의 의원들조차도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심기를 거슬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언론인, 야당 정치인들, 일반 시민들까지 무차별적으로 통신 사찰을 당하는 나라가 민주국가는 아닐 것입니다. 마구잡이식 통신 사찰을 자행한 검찰 독재 정권을 심판해 주십시오. 그 만행이 세상에 드러날 수 있도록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